할렐루야. 오늘은 11월 21일입니다. 우리 함께 큐티 시작하겠습니다. 주제 함께 읽겠습니다. 세상에 더 좋은 영향력을 주기 위해. 아멘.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가장 중요한 비전, 사명이 있죠, 우리에게. 그것은 뭘까요? 바로 영혼구원이죠. 그 영혼구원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선 어떤 게 가장 좋을까요? 가장 좋은 방법은 학교에서, 반에서, 학원에서 또는 가정에서 정말 영향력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우리를 알고 싶고 복음을 들을 수 있겠죠? 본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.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. 산 위에 세워진 도시는 숨겨질 수밖에 없다. 아멘. 그리스도인들은 나눠주는 삶, 사랑하는 삶, 영혼 구원하는 삶을 살라고 부름받았어요. 사실 우리가 받는 모든 좋은 것들은 다 주라고 받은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줄 때 더 받게 돼 있어요. 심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심을 씨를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. 아멘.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어요. 그리고 그것으로 더 많은 영향력을 줄 수 있어요. 이것이 우리가 성장해야 하는 이유예요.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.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해야 할 모든 일을 이미 다 이루시고 천국으로 올라가셨어요. 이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계속해서 해야 해요. 우리가 전하는 이 생명은 죽어서 천국에 갈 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을 모두 완전하게 만족시키는 생명이에요. 이런 생명을 전하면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부유함을 누리는 삶을 보여준다면 그 말의 영향력은 매우 증가할 거예요. 우리는 성장하는 것만큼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고 그것으로 더 많은 영향력을 줄 수 있어요. 아멘. 그렇죠. 저희가 어제 큐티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왜 성장해야 할까요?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좋은 것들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예요. 우리가 누리고 있는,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면서 그 사람들을 섬기고 그 사람을 세워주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이죠. 우리가 받은 이 좋은 것들을 다른 사람을 섬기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더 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함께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적용함으로써 나는 삶에서 많은 축복을 누린다. 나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나타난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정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, 능력 있는 우리 어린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